여러분, 우리는 이번 주부터 사사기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큐티를 통해서 우리 사사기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이 사사기는 사사라고 하는 그러한 지도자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시기입니다. 이 사사라고 하는 명칭은 재판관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군사 지도자, 영적 지도자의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사사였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스라엘 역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특별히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은 출애굽을 이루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모세 이후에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으로 입성하여 그곳에서 지내게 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은 그때부터 지도자가 필요했습니다. 그 지도자들이 바로 사사들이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 사사기의 말씀을 잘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것입니다. 사사기는 영적 암흑기라고 불려집니다. 가장 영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했던 시절이 바로 이 사사기 시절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번 주에 묵상한 사사기 1장과 2장에서는요, 왜 사사기가 영적 암흑기가 되었는지를 아주 상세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요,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 때문입니다. 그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곳에 있는 모든 이방 민족들을 몰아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여서 거룩한 여호와의 신앙을 따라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죄와 타협했고 특별히 영적인 혼합주의의 그런 변질된 신앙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이유, 영적 암흑기가 찾아온 두 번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요, 여호수아가 110세에 이 세상을 떠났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장사 지내게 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뿐만 아니라 여호수아와 함께했던 세대들, 그 귀한 어른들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세상을 떠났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세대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오늘 10절의 말씀에서는요, 그 다음 세대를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사사기에서는요, 다음 세대를요, 다른 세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의도적으로 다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은 앞선 세대와 무엇인가 분명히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단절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무엇인가 변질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선 세대는 어떤 세대였습니까? 믿음의 세대였습니다. 순종의 세대였고 부흥의 세대였습니다.
그런데 다음에 등장한 세대는요, 다른 세대입니다. 그 말은 믿음의 세대도 아니고 순종의 세대도 아니고 부흥의 세대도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10절 말씀은 그들이 왜 그렇게 신앙을 계승받지 못했는가, 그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사사기가 영적 암흑기가 되었는가? 그 이유는 그 앞선 세대의 아름다운 믿음의 유산을 물려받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10절 말씀을 통해서 왜 그들에게 신앙이 전해지지 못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그 다른 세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죠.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그리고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분명히 여호와를 알았습니다. 특별히 신명기 말씀에서는요, 분명히 율법을 통해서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았습니다. 그들은요, 그 부모 세대에, 그 어른 세대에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일을 행하셨는지 알았습니다. 홍해바다를 가르시고 출애굽의 기적을 일으키신 하나님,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전해 들었고 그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그들은 알지 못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알다라고 하는 단어, 이 단어가 무엇인지를 알 때 우리는 확실하게 이해하게 됩니다. 저는 이전에 설교 때도 말씀드렸습니다. 히브리서에서 알다라고 하는 단어는 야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요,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경험적으로 안다라는 것입니다. 피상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이고 사랑의 관계 속에서 그 사람을 알고 있다라는 의미, 그것이 바로 야다입니다. 여러분, 저는 한국에 있을 때 달팽이 요리에 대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언제 이렇게 제가 기억에 남는 게요, 음식에 대한 잡지를 이렇게 넘기다가 이렇게 달팽이 요리가 있다, 저기 프랑스에 가면 이 달팽이 요리가 굉장히 유명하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비주얼을 가지고 있는지 알았고요, 어떠한 재료가 들어가 있는지도 대략 알았습니다. 그리고 프랑스에 가야지 그 음식을 제대로 먹을 수 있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근데 그냥 그렇게 머리로 안 것입니다. 정보로 알았던 것입니다. 근데 제가 드디어 프랑스에 오게 되고 그 달팽이 요리를 직접 냄새를 맡고 음미하며 먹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달팽이 요리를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은요, 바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냥 정보로 아는 것이 아니라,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험해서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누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 속에서 그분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34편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하나님을 어떻게 아는 것이라고요? 그냥 뜬구름 잡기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맛보아 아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맛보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경험으로 아는 것이라는 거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강인이라고 하는 축구 선수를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또 자세히 아시는 분들은 이 이강인이라는 선수가 원래는 축구왕 슛돌이라고 하는 TV 프로그램에 먼저 나왔었고, 그리고 발렌시아라고 하는 유소년 축구팀에 이렇게 이제 들어가게 되었고, 그 이후에 마요르카를 거쳐서 지금 파리 생제르맹에 지금 머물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아시안컵에 국가대표로 뛰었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오늘 우리 성경 봉독을 너무 잘해준 우리 다영이라고 하는 귀한 청년이 있는데요. 다영이가 13구에 있는 쌀국수집을 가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이강인 축구 선수를 만약에 만났다고 합시다. 근데 이 축구 선수가 다영이를 보고 첫눈에 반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제발 나를 만나달라고 합니다. 근데 다영이가 부담스러워합니다. 아, 내 스타일 아니라고. 그러면서 원하지 않고 그 구애를 받아주지 않습니다. 나중에는 그 진심이 통해서 만약에 다영이가 그 사랑을 받아주고 그 마음을 받아주고 그렇게 진지하게 서로를 알아가고 사랑하는 관계가 되었다고 합시다. 여러분, 그렇다면요, 우리가 그 사람에 대해서 지식적으로 아는 것과 다영이가 아는 것은 차원이 다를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라는 것은 그들이 지식적으로 몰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잘 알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어떤 기적을 일으키신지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셨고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정보로 잘 알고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경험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과 사랑에 빠져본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경험보다 말씀이 중요하다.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이 중요하다. 맞습니다. 정말 맞습니다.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이 맞습니다. 그런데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이 무엇입니까? 그냥 말씀을 읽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그대로 성취되고 경험되어지고 그 말씀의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말씀 중심의 신앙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호세아 6장 6절 말씀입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여러분, 너무나도 충격적인 말씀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번제, 하나님께 드리는 그 아름다운 정성을 드린 그 물질도 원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원하시지 않는다고요? 원래는 원하십니다. 근데 왜 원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까? 사랑이 빠진 제사, 하나님을 아는 경험과 실제적인 만남을 사모하지 않는 번제, 그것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종교적인 열심으로 예배에 빠지지 않고 열심히 헌금을 하고 여러 가지 봉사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하시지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경험으로 알아가는 그 만남이 없다면 하나님께서는 원치 않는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 목회데이터 연구소라는 곳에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목회데이터 연구소는 한국에서 가장 권위 있는 교회에 대한 그런 설문조사를 잘 하는 그런 연구소입니다. 가장 최근에 교회를 떠난 청년들, 교회를 안 나가는 청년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언제 교회를 떠났는지 먼저 물어보니까요, 10명 중에 7명의 청년들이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교회를 떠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전까지는 부모님의 손에 이끌려서 교회를 왔지만 그 이후에 머리가 크고 자기 결정권이 생겼을 때는 교회를 많이 떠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 중에 73%는요, 하나님에 대해서는 알지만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모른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추상적인 대상에 대해서는 알겠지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사랑, 그분의 복음, 그분의 은혜에 대해서는 모른다는 것입니다. 경험해 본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이 구원받은 성도라고 생각하는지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10명에서 3명도 안 되는 사람만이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교회를 떠나 있는 청년들, 그냥 중간에 신앙을 버린, 이제는 교회와 담을 쌓게 된 청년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그들에게는 정보로서 하나님은 있었지만, 지식적인 하나님에 대한 이해는 있었지만 살아계신 하나님, 그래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 그래서 만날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한 그 살아있는 신앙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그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로 나아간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형식적으로 부모님의 손에 이끌려 억지로 교회를 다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의 침례신학대학교라는 신학교에 이승병 교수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특별히 어떤 부분에 대한 전문가이시냐면요, 다음 세대, 청소년, 청년, 그리고 교회학교, 이러한 젊은 친구들, 그런 친구들에 대한 전문가입니다. 이분이요, 학문적으로도 연구하신 분이고, 그리고 수십 년 동안 실제로 그 아이들을 양육하면서 목회하면서 실제로 살아있는 경험을 가지신 분입니다. 근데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이런 얘기합니다. 어떻게 다음 세대 아이들을 신앙으로 인도할 수 있는가? 탁월한 시스템, 재밌는 프로그램, 교회를 다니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의 배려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보조적인 것일 뿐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들어보십시오. 성령의 체험을 통해 하나님을 실제로 만난 아이들은 절대 하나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을 만난 경험 있는 사람. 머리로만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셔서 부정할 수 없도록 내 삶에 역사하신 하나님, 그리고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래서 내가 사랑하게 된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난 친구들은요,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한 10년 정도 청소년과 청년들을 집중적으로 사역했습니다. 근데 저 역시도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지금도 제가 양육했던 많은 청년들이, 청소년들이 교회에서 변함없이 신실하게 교회를 이끌어가는 것을 봅니다. 그 친구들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 시기에, 그 청소년 시기에, 그 청년의 시기에 머리로만 알았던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 전 인격이 흔들리는 경험, 부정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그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본 청년들, 그런 청소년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다음 세대만이 아닙니다. 이곳에 있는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수십 년 교회를 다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안다라는 것이 지식적인 것일 때, 정보일 때, 피상적인 것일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 앞에서 진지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과 살아있는 만남과 경험 속에서 사랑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과 살아있는 신앙 가운데 있는가? 혹시 그런 은혜가 있었지만 그것이 너무나도 오래된 옛 추억 속에 갇혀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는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 그래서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한 성도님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심선미라고 하는 성도님이신데, 이분은 집안 대대로 무속인 집안에서 자랐습니다. 그러니까 대가 대를 이어서 계속해서 무속인으로서 신을 받아서 무당으로서 살아가는 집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모태 무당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21살에 신을 받고 26년 동안 무당으로서 정말 신통하고 돈도 많이 벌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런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무당이었습니다. 그런 무당이 하나님을 만납니다. 저는 오늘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말씀으로 이렇게 풀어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말씀의 핵심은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만남의 실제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은 특별히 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그분의 간증을 잠시 우리가 보고 마지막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겠습니다.
굿, 점사, 테마 이런 거 치고 또 제자도 키워나가는 그런 일을 했었죠. 집안 전체가 무속 집안이죠. 제가 먼저 신을 받고 그러면서 26년간, 그러니까 11월 달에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 무속 생활을 해왔습니다. 끔찍했죠. 힘들었죠. 도망도 다녀보기도 하고 이 무속하기 싫어서 신의 세계. 그럴 때마다 이 어김없이 저한테 이제 신벌이라고 하죠. 그걸 몸을 치기도 하고. 혼자 이제 바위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기도 다 끝나고 일어서는 순간에 바위에서 큰 십자가가 광채를 내면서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때 제가 다리에 힘이 풀리면서 정말 아무 생각이 안 났었어요. 이게 뭐지? 너무 놀라서 혼자 고민을 하다가 가만 집에 있다가 그냥 무의식적으로 TV를 틀었어요. 제가 TV를 트는데 이제 계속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채널만 돌리고 있는데 CTS 콜링갓 그거 하는 프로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전화를 누르기 시작했어요. 근데 <laughs> 진짜 마지막 통화가 콜링갓 브라이언 목사님하고 통화가 된 거예요. 갑자기 목사님이 저 말하는 걸 따라하라고. 그래서 그대로 따라했거든요. 따라했는데 갑자기 뭔가 막 끌어올리면서 제가 눈물이 그렇게 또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 인생은 거기부터 시작된 거예요. 주님을 만난 게 그때부터 저는 시작이 됐었어요.
네, 이제 마지막 전화 하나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무속인이에요. 기도하면서 십자가가 보이고 하나님 계시라는 게 느껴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세요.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세요.
이 순간부터 영원토록
이 순간부터 영원토록
오직 예수님만을
오직 예수님만을
저희 주님과
주님과
구세주로 올려드립니다.
구세주로 올려드립니다.
CTS 방송을 통해서 주님을 알게 됐고 변했죠. 완전히. 그 세계에 있었을 때는 정말 너무 칙칙하고 어두웠다면 같이 거룩해진다는 느낌, 아름다워진다는 느낌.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고 지금. 그리고 너무 행복해요. 한 사람 한 사람 만날 때마다 얘기해주고 싶어요. 주님이 살아계시다는 거.
네, 여러분. 저는 여러분과의 영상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더 중요한 질문은, 여러분, 하나님을 만난 적이 있으십니까?